안녕하세요. 제프의 취미의 제프입니다. 오늘도 카시오 시계 EDIFFICE 모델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모델은 EQB900DB 라는 모델이고요. 깍은 겉에 표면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네요. 열어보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매뉴얼 있고, 스마트폰 링크에서 Bluetooth 이용해서 접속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카드가 있네요. 또 매뉴얼, 스마트폰 연결이 가능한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슈퍼 일루미네이터, Automatic Time Adjustment 있고 World Time 세계 시간 300개 도시 가능하고요. 폰 찾기 기능도 가능하고 스톱워치, 알람, 카운트다운 타이머도 가능하고요. 태양열 충전이네요. Solar power. 네, 다른 부분은 여분의 시계줄, 시계줄을 조정했기 때문에 나중에 팔목이 변경된다거나 그러면 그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른 모델은 보이시나요? 네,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박스는 고급스럽네요. EDIFFICE 카시오. 네, 3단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10시 10분? 네, 지금 두 개의 시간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현재 착용하는 국가의 시간하고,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6시 방향의 추가적인 타 도시, 다른 도시의 시간을 맞출 수 있는 듀얼 타임이 가능하고요. 왼쪽에 버튼이 두 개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거는 블루투스 마크가 있고, 아마 이 부분을 통해서 블루투스 시간을 맞출 수 있는 부분 같습니다. 아날로그 타입이네요. 테이프가 네, 터프 솔라 기능이 있고요. 클릭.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현재 해당 모델은 네, EQB 모델이고요. EDIFFICE 메탈 라인업에 새로 도입된 제품, 스마트폰하고 연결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크로노그래프 시간 표시 기능을 갖추고 있고, EQB 900 시리즈는 이전에 EDIFFICE 스마트폰 연결 시리즈 모델과 같은 정확한 시간 표시, 다기능 및 간단한 조작은 물론 두 가지 새로워진 사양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새로운 기능은 6시와 7시 사이, 6시와 7시 사이에 고휘도 LED 광원, 라이트, 라이트, 버튼.
읽기 편하도록 그 주간과 야간 모두 읽기 편하도록 문자판 다이얼에 조명을 쉽게 보여주고 있고요. 6시와 7시 사이에요. 그 다음에 고휘도 LED 광원으로 야간과 주간에 판독이 가능하고요. 다이얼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새로워진 사양, 컴팩트하고 가벼운 편이며 최소형 케이스에 비해 이전 모델 그 모델인 EQB 500D에 비해 직경은 2.3mm, 두께는 2.1mm, 작고 25% 정도 가볍습니다. 사양을 보면 강화 미네랄 글라스 되어 있고, 타키미터, 그 다음에 네오 브라이트 축광, 그 다음에 스크류 용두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10기압 방수, 즉 100m 방수 기능을 제공합니다. 밴드는 메탈 밴드, 3단 접이식 가능하고요. 3단이 3단 접이식인데요. 네, 터프 솔라 기능이 가능하고, 블루 IP 코팅 베젤 부분에 블루 IP 코팅 돼 있고, 그 다음에 터프 솔라 기능으로 태양광 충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링크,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통신 기능에 의한 기능이 연동되고, 그 다음에 듀얼 타임, 6시 방향에 다른 도시의 시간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톱워치 기능, 타이머, 그 다음에 알람 기능, 배터리 인디케이터 부분도 잔량 표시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파워 세이브 기능도 되어 있고, 날짜 표시 되어 있고요. 24시간제 표시도 되고, LED 라이트가 일루미네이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무게는 약 148g으로 되어 있네요. 모듈 번호는 5560 매뉴얼과 일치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5560 매뉴얼 이용으로 간단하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EQB 900DB에 대한 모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